전라남도 남서부 1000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섬들의 고향 신안. 그곳에 섬 모양이 낙지 다리가 갯벌을 누르고 있는 형상 같다라는 압해도가 있습니다. 아침 일찍 부지런히 갯벌로 출근한 사람들.
누나 많이 잡았어?
없어. 추워갖고.
잘 돌아다녀봐.
뻗쳐야 뻗쳐.
열심히 삽질 중입니다. 여기에 뭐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
이렇게 또 올라와 볼게.
원래 이런 일 없네.
아니 다 내 눈에만 뵀는데 오늘은 어째 하나도 안 보이나 낚이도 안 보이고.
네.
신밥을 했구나, 예.
우리 왕통이 우질하다. 어메, 잘했어, 잘했어.
아따, 크다.
이거 가서 초고추장 찍어갖고라.
나는 하나도 못 뺐나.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얼마나 맛있는데 가서 먹읍시다.
나 하나만 좀 담아주라.
저희 둘째 누나입니다. 둘째 누나.
단짝이요. 둘이.
서울 사시는데 자주 놀러 와요.
단짝.
거의 봄에는 여기서 살다 가요.
6개월 살아요.
예.
예? 얼굴은 전기테이프 선크림이에요.
전기 테이프 붙이면 햇빛에 얼굴이 안 탑니다.
살이 하나도 안 타고 서울 가도 똑같은 서울 사람이요.
굉장히 좋아요. 예. 너무 이뻐.
그러지?
너무 이뻐.
<laughs> 이렇게 살아요, 우린.
좀
둘째 누나가 고안한 이 방법 정말 효과가 좋은가 봅니다. 그 덕에 마음껏 봄볕에도 갯벌을 누빕니다.
신봤다! 누나들은 이제 갯벌 은퇴해야 돼요. 나이가 많아서.
나이 먹은 게 또 이것도
뻘에서 걸어 다니고 있어. 나처럼 날아다녀야지.
나는 쌀자는 거.
마치 보란 듯이 사뿐사뿐 걸어가는 경덕 씨. 그런데 여기 갯벌에서 은퇴할 사람 추가요.
어머, 어머, 어떡해!
아, 잘해.
<laughs> 이제 못 나와.
어머 어떡해. 널 잘하네.
여기다 힘줘.
아, 저 오늘 집에 못 가요.
거기다 힘줘. 어.
와, 딱 키조개가 안 나오네, 안 나와.
와, 딱 키조개 크다.
와,
한 10년 묵은 키조개 같은데?
나왔잖아.
아, 이거 좀 이거 민지를 가.
아, 누나 나봐. 키조개는 삽으로 파야 빨리
아, 이거 민지를 가면 돼.
무릎팍으로.
맛있다고.
무릎팍에다 힘줘봐.
응, 그렇게, 그렇게.
무릎팍에다.
응, 오케이,
꿇고 와.
무릎 꿇고.
오케이.
하지만 그조차도 만만치 않은데요.
오메.
어메메메. 난리 났네.
오메.
키조개 다 바꾸면 이제 키조개 다 팠어.
아, 이제 비싼 삽도 부러져 버리고 어찌할까?
와, 내일 일어나도 못하게 생겼구만.
우와! 신봤다! <laughs> 아, 진짜 신봐버렸어요, 신.
실어봐. 실어봐.
신 보느라 너무 힘을 썼나요? 오늘 갯일은 여기서 마무리한답니다.
한 18년, 19년? 예, 그 정도 살았어요.
어떠세요, 여기 사시면은?
여기요? 좋죠. 예. 낙원이죠, 낙원. 돈이 안 들어가요, 여기는. 응. 뭐 핸드폰, 보험 이런 것만 내면 먹을 게 여기 다 깔렸잖아요. 응. 그런 게 굉장히 좋고 공기 좋고 노래도 집에서 노래방 기계 틀어놔도 도시 같으면 못 하잖아요. 옆에서 신고 들어오니까. 근데 얘는 다 아시는 분들이고 시골이라 원 없이 노래 불러도 시끄러워도 누가 신고도 안 하고 하니까 하루 종일 노래 부르는 게 너무 좋아요. 예.
고등학교 졸업 후 서울에서 살다가 다시 돌아온 경덕 씨. 김 양식을 하던 큰 누나를 도우러 온 건데요.
우리 집에 오면은 사람들이 딱 첫눈에 들어오는 게 있어요. 꽃 좀 봐보세요. 이 꽃을 보면은 사람들은 그냥 좋아하는 줄 알아요.
이거 조화 아니에요?
이게 전부 조개 껍질로 만든 꽃입니다.
이게 모두 큰 누나의 작품이랍니다. 홍합, 바지락, 각종 조개 껍데기를 주워다가 본래 모양과 색깔을 살려서 꽃을 만들었다죠. 이곳은 그야말로 꽃이 만발한 낙원.
이거는 매화꽃이나?
벚꽃 저기로 하려고 하는 거고.
응.
피하고 있는 장미.
장미.
예. 그냥 원래 저는 꽃이 좋아요. 꽃만 보면.
꽃이?
예. 누가 탈에 본게 조개꽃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하도 좋은 것이라 깜짝 놀래갖고 했는데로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겁나게 좋아버려요.
이 시간이 가장 행복하다는 큰 누나. 그런데 지금 필요한 게 하나 있답니다.
나 꽃만 들고 있으려게 노래나 한 곡 해볼래? 어째서 이거 불량품.
신나는 거 울지 말게.
안 우는 거?
응.
아니, 목도 안 떴는데 노래가 될랑가 모르겠어. 제 보물 1호입니다. 전재산 덜어서 샀어요.
이게 얼마인데 이거?
이게 300 얼마 할 겁니다.
300 얼마?
예, 예.
그 더 없어요 돈은?
예, 통장에 이제 잔고가 0원이죠. 근데 이걸 사보니까 잔고는 0원이어도 저는 부자가 된 기분입니다.
노래가 왜
노래는 그냥 좋아요. 부르면. 예, 예.
부르면?
저는 슬픈 노래 부르면 제가 혼자서 부르다가도 제가 막 울어요. 그냥 눈물을 흘린 게 아니라 노래 부르다가 막 이렇게 울어보니까 노래가 안 돼요. 막 그 정도로 막 울어버려요.
그럼 한번 경덕 씨의 감성 트로트 들어볼까요?
흔한 안부조차도 물을 수 없는
진지한 표정과 미성의 목소리, 노래할 땐 완전 다른 사람이 됩니다. 보는 사람 절로 애절하게 만드는 반전 매력. 호소력 있는 경덕 씨 노래에 분위기가 점점 무르익어 가는데 정작 노래를 신청한 큰 누나는 평온하게 조개꽃 공예를 합니다. 하지만 각자 좋아하는 일로 행복을 찾고 있으니 여기가 낙원이겠죠.
그냥 좋아요, 노래가. 너무 좋아요, 그냥. 노래 부를 때는 아무 생각을 안 해요. 그냥 그 노래에만. 예, 그 가사 생각하면서. 거기만 빠지니까 진짜 좋죠, 노래가.
큰 누나가 노래 안 들어주면 섭섭하진 않으세요?
다 듣고 있습니다.
예.
아, 진짜?
예, 설거지 할 때도 뭐 할 때도 부르면 다 듣고 있어요.
그렇게 맨날 귀로 들은 게 귀는 듣고 손은 이러고 맨날 부르라 그지?
안 들은 것 같아도 제가 뭔 노래 딱 끝나면 아야, 그 노래 겁나게 어울린다. 그 노래 좋다, 야.
그런데 통장 숫자는 0으로 됐는데 그게 나아요. 왜 나았겠어요? 노래방 한 번 가면 돈이
그리고 돈이 엄청 들어, 뭐.
여기서 거기 가려면 차비 들죠. 한 번 가면 5만 원은 돈이 아니에요. 음료수도 좀 몇 잔 사 먹고 그러다 보면 일주일에 두세 번 가면 돈이 몇십만 원이에요.
그 말씀은 이거 없을 때는 맨날 갔다는 얘기.
그랬죠.
그러죠.
응.
예, 목포로 다녔죠, 목포로.
근데 이거 사다 놓은 게 돈, 예, 그렇게 돈이 안 들어가잖아요.
저 목포까지.
음반 낸다고 기획사 오디션 보고요. 한 25년 전이, 23년 전인가? 그 정도 됐어요.
20대, 너 20대잖아, 20대.
예, 그때 명하고 누나하고 도와줬는데 그 돈 받자마자 잠수 타버렸더라고요. 그래갖고 엄청 충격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갖고 그때 가수 포기하고 시골로 내려왔어요. 충격, 아, 이 세계는 나하고 안 맞는갑다 하고.
그럴 수 있죠.
예, 그러고 와서 트럭도 하고 막 여러 가지 김 이런 거 하고. 그래도 그게 미련이 남으니까.
어릴 적부터 노래로는 둘째가라면 서러웠다죠. 그렇게 쭉 이어온 가수의 꿈. 현실의 벽에 부딪혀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다시 꿈을 찾기로 한 경덕 씨. 그런데 지금은 달콤한 꿈보다 향긋한 봄을 찾아야 한답니다.
이게 좀 너무 없는데?
그게 다 달래요.
너무 조금 있잖아.
그게 맛있는 거예요.
요걸로 봄 입맛 달래볼 요량.
봄이 옵니다, 봄이 와.
봄이 오는 길목이요, 이것이.
이거는 먹는 방법이 겁나게 많죠. 달래도 그냥 무쳐서 먹고 생으로 간장에 참기름 넣고 깨소금 넣고 살살 무쳐서 먹기도 하고.
입에 군침이 돌아버리네.
예, 예.
서울 사니까 더 그러시죠?
예.
예.
시골 오면은 이제 처남 노래도 하지만은 또 저희 장모님도 보고.
딸만 계속 낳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만 11형 때 태어난 집하고 바꿨죠. 아버지가 아들만 태어나는 집 그 터를 샀어요. 저희 집을 주고.
어, 진짜?
예, 그래갖고 딸 여섯 낳고 아들 낳는 집으로 갔는데 바로 아들 저희 형이 태어난 거예요.
그 사실입니다, 사실.
그래갖고 우엄에 대체 아들만 나온갑다 하고 늦둥이를 한 번 더 가져보는 게 제가 아들이 나온 거죠.
그렇게 늦둥이 경덕 씨가 태어나고 다복하고 우애 있게 자란 곳입니다.
어메! 엄마, 내 오늘 노래 한 곡 할라네.
아들 이렇게 노래 좋아하는 거 어때요?
한 5년? 한 그 정도 4, 5년 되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덜 들리시죠.
그러니까
예, 그러다가 지금 좀 더 많이 안 들리시고.
아이고.
대학교.
어느덧 어머니의 나이가 90을 바라봅니다. 더 늦기 전에 어머니를 위해 노래하고 싶답니다. 한편에서는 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으로 만찬을 준비합니다.
밥만 움직이면 돼.
홍어 삼합 대신 키조개 삼합을 먹어요. 자, 키조개 넣고, 그다음에 삼겹살 넣고, 거기다 제가 직접 캔 달래 무침 넣어서 상추 싸 먹으면 맛있죠. 뭐든지 많이 못해야, 사람도 못해야 힘이 있듯이 음식도 못해야 맛이 있죠.
그렇습니다. 푸짐하게 차려진 음식 보기만 해도 배가 부릅니다.
와!
이 만찬의 활용 점정인 잔대 담금주, 그동안 눈으로만 먹던 귀한 술 드디어 개봉합니다.
자,
건강하세요. 예, 어머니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삽시다.
예.
네.
예. 이게 우리 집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 삼합이에요. 그래서 우리 망둥이 올해는 대박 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삼합이요.
이거 싸갖고 누구 줄까 기대했는데 나그마요.
우리 망둥이 주려고요.
아, 나 남편 안 주고 누나 동생만 챙기는구만.
저시오, 제부 먹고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사시오.
감사합니다.
방송 보는 시청자들한테 미안하네.
아, 이거
너무 맛있게 먹어서.
저 달래, 싱싱한
홍어 삼합보다 낫네요.
진짜 맛있어.
자연산 달래.
응.
엄마, 나 노래 한 곡 할라네. 노래 한 곡 할라네. 응.
엄마에게 바친 노래.
한번 들어보소.
지금껏 노래는 많이 불렀지만
엄마에게 바칩니다.
어머니에게 바치는 노래는 처음이랍니다.
오래된 사진 속에 어여쁜 당신의 얼굴, 청춘이 달콤했던 꿈들은 모두
미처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노래로 전하는 경덕 씨. 그런 아들의 노래를 어머니는 귀가 아닌 가슴으로 듣습니다.
사랑해.
가족 덕분에 다시 꿈을 꾸게 된 경덕 씨.
엄마 울지 마소잉.
엄마도 부르시고 그랬어.
오늘 기운이랑 고생했네.
아들 노래 부른 게 어쩌요? 좋아. 좋지.
좋은가? 성격이 제가 불같은 스타일이라 엄마한테 이런 말을 못하죠. 노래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다 자기 가슴 속에 담고 이 노래로 밖으로 그 속에 다 심어져 있어요.
노래로 꼭 성공했으면 쓰겠어.
트로트 가수가 되어 마음껏 노래 부를 날 곧 올 것 같습니다.